12장 1절 4절 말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여호와께서 부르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세요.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지금 12장 본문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난 적도 없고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교제가 나온 그 대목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무조건 부르셨고 택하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대로 순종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면 너는 너의 고향 그리고 뭐요? 친척 그리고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랬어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자기의 주위에 가까운 친족과 자기가 기거하고 있는 그 거처하고 있는 편안한 곳. 고향이 가장 편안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쉬면서 아는 사람들, 다 만나는 사람들, 맨날 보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친척들, 자기 고향, 자기가 숨쉬고 살았던, 호흡했던, 태어난 순간부터 호흡했던 그 땅을 하나님께서는 버리라고 해요. 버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37절 38절 말씀을 봐도, 마태복음 10장 37절 38절 말씀을 봐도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아버지나 어머니나 친구나 친척이나 내 고향이나 내가 어떠한 의지하는 어떠한 것도 다 주님은 버리라고 명하십니다. 그것을 모두 다 버릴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좇을 수 있고 따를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모든 걸 다 버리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의지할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마다 어려움이 닥치고 고난이 닥치고 염려가 닥치고 문제가 닥치고 어떤 어려운 상황들이 닥칠 때마다 나에게 도피성이 있어요. 피할 처소가 있어요. 그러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갔다 할지라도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그냥 내 고향 본토로 가버리고 내 집으로 가버리고 내가 원하는 내가 편히 쉴 곳을 찾아서 가버린다면 하나님이 그를 인도해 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저 천국 우리의 본향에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복이 될지라. 자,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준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너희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희가 나를 이렇게 따라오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조건을 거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신명기 28장 말씀에 너가 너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했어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오늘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라는 이 말씀이 신명기 말씀과 똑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나게 하시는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준다고 했어요. 복을. 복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복을 더 좋아합니다.
아멘.
네, 복을 갈구합니다. 이 복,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아멘.
근데 이 복에 대해서 좀 우리가 깊이 살펴보자면, 복을 받는 것에 볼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사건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많은 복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구약의 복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거부가 되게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 야곱의 복, 요셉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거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셨고 요셉과 같이 애굽 총리를 세워서 권세의 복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또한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는데 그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때 많은 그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들이 부들부들 떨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냥 보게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냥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행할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 땅 따먹기 하는 것처럼 그냥 그 땅을 쉽게 거저 얻어버립니다. 거저 얻어버려요. 그날 그 사람이 그 여호수아가 죽는 날 동안 그 땅을 더 차지하지 못하고 죽는 것에 죽는 것처럼 그 땅들이 차지할 땅들이 숱하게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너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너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뭐? 하나님의 주신 복인 것입니다. 근데 복 있는 사람은 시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자, 복에 있으면 뭐가 항상 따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따르게 된 것입니다.
아멘.
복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일맥상통하지 않으면 그 복은 분명히 가짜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것을 따를 때마다 그 복은 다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는데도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한다면 그 복은 분명 가짜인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팔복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볼 것이니라. 화평케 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의를 인하여 너희가 핍박당하고 박해를 받거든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라 웃고 즐거워하라. 하늘에 너희 상이 큼이라.
할렐루야.
천국이 저희 것임인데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박해받는 자들이 복이 있는데 그 복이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자, 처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마칠 때도 분명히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의를 인하여 핍박받고 박해받는 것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천국이 저희 것이기 때문에, 그런 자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기서 1절부터 8절까지 이 8가지 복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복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구원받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원보다, 우리가 천국 가는 길보다, 천국을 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할 수 있는 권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니까 좀 머리가 띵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저주할 수 있는 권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축복과 저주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할 수 있는 권을 주셨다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너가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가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야 돼요. 근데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을 할 수 있지만 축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아멘.
우리는 그를 미워할 수 있고 저주할 수 있지만 내가 그 저주로 하나님을 저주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저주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오히려 뭐라고요? 저주하신다고요. 나를 축복하고 나를 축복해주는 자에게 오히려 그들을 축복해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권과 저주권을 주신 것이 아니라 축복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축복을 해줄 수 있는 죄송합니다.
아멘.
축복할 수 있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것뿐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다. 그러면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갔다. 말씀. 자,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아까 신명기 28장에서 나온 말씀도 말씀, 그 말씀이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태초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를 낮추시고 너를 굶주리기도 해보고 너를 어렵기도 해보는 그 상황 가운데 내가 너의 마음을 보고 네가 나를 의지하는지 의지하지 않는지를 내가 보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신명기 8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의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곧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 있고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 혼과 영감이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했어요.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나를 갈아엎으시고 변화시키시는 것인데, 말씀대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그 어려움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문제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꿋꿋이 이겨내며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곧 말씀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를 시험하는데 너를 낮추신대요. 그 말씀, 너를 낮추시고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를 알게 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본문에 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그 만나를 먹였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먹였던 그 만나를 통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그 말씀의 그 명령이 지금 아브라함 시대 때 이전, 아브라함 이 훨씬 전부터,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따라가는 길은 지금 내가 이곳에서 평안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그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이 있는 그곳에서 누리고 풍요롭게 살아가는 그곳을 떠났을 때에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 말씀을 살아가고 그 모든 시험 과정들을 다 통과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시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여호수아처럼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정말 이 복, 그리고 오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그 아브라함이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살펴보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갔을 때 이방인들로 가득 찬 그 가나안의 그 악한 족속들이 그 땅을 견고한 진을 치고 텃세를 부리고 있는 그 땅 가운데 아브라함은 그냥 그 식구들과 종들과 함께 그곳에 갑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혈연도 없습니다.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도움을 요청할 그 어떠한 누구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아브라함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요. 전에는 친척들이, 아버지의 식구들이 많이 알고 지냈던 그 주위 이웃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줄 몰랐어요. 그러나 그 가나안 땅에서 그는 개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 먼저 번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로 제사를 올려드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점점 그의 믿음을 보고 의로 여기시고 점점 점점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에 가까이 그 복이 있는 그곳까지 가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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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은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하신 섭리 가운데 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축복 가운데 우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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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따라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 말씀대로 나아갈 때 비로소 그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축복이 물질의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축복이 명예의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축복이 권세의 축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축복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은 영원한 나를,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영원의 저 천국에 인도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신 사랑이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이 가장 위대하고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게 아무것을 주지 아니하시니 할지라도, 욥처럼 하루아침에 다 모든 것을 잃었다 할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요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이 될 때에 우리는 저 천국으로, 그 저 천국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으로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난 여호와를 즐거워하여 난 여호와로 인하여 찬양하며 난 여호와로 인하여 늘 누리며 감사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더 이상 피할 곳도 없었습니다. 다 버리고 떠나고 나니까 하나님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가려고 하니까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그냥 그저 이스라엘 민족이 만나를 하루하루 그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늘만 쳐다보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이 아브라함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곳에서 예배밖에 드릴 수밖에 없었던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저 여러분들은 내가 피할 처소, 내가 도피할 도피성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의지하는 것을 이만큼은 조금 남겨두고, 내가 좀 편하게, 내가 좀 어떻게 내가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래도 임시방편이라도 조금 여유롭게 해야 될 비상금은 만들어 놓고 있지 않냐 말이죠. 우리에게는 그런 도피성과 같이 피할 것들이 나한테 있다면 나는 온전히 주님을 쫓아가지 따르지 않는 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여, 분명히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복과 이 하나님의 명령, 이 말씀은 항상 일맥상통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한 어떠한 것도 내가 도피할 처소를 만들어도 안 되는 것이고, 오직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 이 길만 따라가고 끝까지 끝까지 넘어지고 쓰러지고 발이 터지고 내가 깨지고 온몸이 다 불살라질지라도 부서질지라도 오직 나는 가리라, 오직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쫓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자는 오직 여호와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면 나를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정말 그 길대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신 우리의 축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 그 영원한 축복되시는 그 예수의 길의 복을 따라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복보다 더 큰 복도 없고 그러한 축복보다 더 위대한 축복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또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여, 비록 힘들고 어렵고 또 가난하고 또 지칠 때는 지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많고 마음 상할 때도 많고 또 상처받을 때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피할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곳으로 도피할 곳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만 가겠노라고 고백하며 다짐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저 천국의 영원한 보장인 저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